의치한 약수의대 등 의약학 계열 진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은 배움에 있어서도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며 자기주도 학습의 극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간표를 제공해야 한다. 성적이 우수한 과목은 빛나는 만점을 목표로, 성적이 취약한 과목은 더 많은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수업 선택의 자율성은 확대되어야 한다. 학생들에게 기본 개념부터 탄탄하게 학습하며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제공해야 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의 수업 안내를 진행하게 된 김현욱 AI 아나운서입니다. 지금부터 재원생의 수능 성적 향상 사례 분석을 통해 완성된 학생 맞춤형 수업 구성으로 오직 자연계열 학생들을 위한 최적화된 공부 방법과 학습 환경을 제공하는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의 수업 시스템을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은 자연계열 전문 기숙학원으로서 학생들의 성적 향상률을 극대화하기 위하여 최적의 수업 시간을 구성하였습니다. 학생들은 스스로의 필요와 목표에 따라 필수 수업 11T, 필수 선택 수업 12T, 자율 선택 수업 19T를 선택적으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학생들이 필수 수업은 무엇인지, 필수 선택 수업은 무엇인지, 자율 선택 수업은 무엇인지 궁금해할 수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어떤 수업을 어떻게 수강해야 하는지 자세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수업은 국어, 수학, 영어 과목의 실력 향상을 위한 토대를 만드는 수업으로 반드시 수강을 해야 합니다. 문학 2T, 독서 2T, 수원 2T, 수투 2T, 영어 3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수 선택 수업은 수능에서 선택하는 국어, 수학, 과탐 과목으로 반드시 수강을 해야 합니다. 언어와 매체 또는 화법과 작문 중에서 1T, 미적분 및 기하 중에서 3T, 과탐 두 과목 각각 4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자신이 선택하지 않은 과목 시간에는 자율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율선택 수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선택 수업은 나에게 취약한 파트를 선택하여 수강하는 개인 맞춤형 수업입니다. 학생들의 결정을 최대한 존중하여 수업 참여 또는 자습을 선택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학기별로 6주에서 8주 단위의 기간 동안 학생들에게 필요한 내용의 수업 커리큘럼으로 주제별, 단원별, 성적대별로 수업이 진행되며 지금은 1학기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는 EBS 연계 문학과 독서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학은 수원 기출, 수투 기출, 미적분 또는 기하 기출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영어는 어휘, 구문, 유형별 독해 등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한국사, 수리논술, 국어 실전 모의고사, LLC 과목이 개설됩니다.
다시 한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는데 개설된 자율선택 수업은 학생이 수강 여부를 선택할 수 있으며 수업에 참여하지 않을 경우 자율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러고 보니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에는 필수 수업, 필수 선택 수업, 자율선택 수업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아주 특별한 수업이 있습니다. 자연계열에서 과탐 과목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학생들도 너무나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재수를 준비하는 학생 중에는 과탐 과목을 생명과학원 또는 지구과학원으로 변경하여 학생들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부담감과 함께 개념이 부족하여 수업 시간에 잘 이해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은 이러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3월부터 6월 모평 전까지 개념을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스타트반과 7월부터 9월 모평 전까지 문제 해결 능력을 올려주는 리스타트반으로 진행되는 무료 특강을 개설해줍니다. 이와 같은 과학탐구 2way 시스템을 통해 수능 1등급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준별 과학탐구 수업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성적 향상, 그 시작은 수업입니다. 한 단계 더 위에 수준 높은 강의력으로 자연계열 수업에 특화된 국어, 수학, 영어 강사 선생님들의 수업 내용에 대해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국어 수업 내용입니다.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의 국어과 필수 수업은 국어 전체 영역의 개념과 유형을 익히고 실전 문제에 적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선별된 기출문제와 메가스터디에서 제작한 실전 문제를 중심으로 학습하게 되는데요. 학생들은 이 과정을 통해 수능 국어의 최신 경향과 기본 방향을 체득하고 낯선 제시문이나 새로운 문제에 적용하는 연습을 반복합니다. 2학기, 3학기에 이르러서는 선생님들이 가진 노하우를 중심으로 실전에 대한 감각을 키우는 것에 집중합니다. 최근 가장 중요한 능력으로 떠오른 시간을 줄이는 요령이나 낯선 지문에 대한 실전적 접근법, 긴 선지 안에 감춰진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기술 등을 익혀서 목표 점수에 도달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의 국어과 자율선택 수업은 출제 가능성이 높은 제시문 학습과 실전 연습에 초점을 둡니다. 학생들은 EBS 연계 교재와 자체 제작된 실전형 문제 중심으로 실전 대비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학습합니다. 문학, 독서, 화법과 작문, 문법 등 각 영역의 선생님들은 엄선한 수능 연계 텍스트와 최근 출제 경향을 철저히 반영한 실전 문제를 통해 학생들에게 보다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지식을 전달합니다. 자율성을 부여받는 선택 수업답게 테스트나 상담을 통해 학생 개개인의 특성을 파악하고 본인에게 취약한 부분 위주로 수업을 구성하여 타과목 학습과의 체계적 연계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학 수업 내용입니다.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의 수학 수업은 크게 필수 수업과 자율선택 수업으로 나뉘고 각각의 수업은 다시 학기별로 다른 커리큘럼으로 진행됩니다. 1학기 필수 수업은 수원, 수투, 미적분, 기하의 중요 개념 및 필수 유형 문제를 완벽하게 정리하는 개념 위주의 수업입니다. 수능에서 변형된 문제를 해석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문제의 모티브가 되는 개념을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수 수업을 통해 반드시 정확한 개념을 잡아놓아야 합니다. 1학기 자율선택 수업은 수원, 수투, 미적분, 기하 수업에서 배운 개념 및 유형을 수능, 평가원 기출문제 등에 적용하여 실전적 개념 적용 및 풀이 방식의 습득에 중점을 둔 수업입니다. 아무리 개념을 잘 파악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느린 속도와 장황한 풀이로 시간을 낭비하게 되면 시간의 압박으로 인한 심리적 불안감으로 안정적인 풀이를 이어갈 수 없게 됩니다. 기출문제 반복학습은 속도와 개념 적용 원리가 몸에 익숙해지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개념에 맞는 기출문제를 선별하여 진행되는 실전적 수업이 자율선택 수업입니다. 2학기 필수 수업은 EBS 교재 또는 변형 문제들로 수업이 진행되며 자율선택 수업은 약점 공략과 심화 대비 등 각 담당 선생님의 고유 커리큘럼으로 진행됩니다. 3학기 필수 수업은 학원에서 제공되는 실전 모의고사 풀이가 진행되고 자율선택 수업은 각 담당 선생님의 고유 커리큘럼으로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수업 내용입니다. 학생들이 영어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학습 경험이 부족했고 공부의 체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학습 경험이 부족했다면 현재 어떤 것을 공부해야 하는지조차 모르는 상태가 됩니다. 또한 공부의 체계가 없었다면 놓치고 있는 부분이 많은 상태입니다. 영어과에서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필수 수업에서는 여러 다양한 문제를 다룹니다. 학생들은 평가원 기출, 교육청 기출, EBS 변형 문제, 자체 제작 문제 등을 풀게 됩니다. 수능 영어의 특징을 파악하고 이에 맞게 적용하는 훈련을 할 것입니다. 자율선택 수업은 학생들 각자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3명의 선생님들이 시기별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수업에 임합니다. 1학기에는 어휘, 구문 유형별 독해 수업이 개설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본인의 개념학습이 부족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마구잡이로 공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자신의 문제점을 너무 늦게 깨닫게 됩니다. 이와 같은 시행착오를 방지하고자 개념을 탄탄하게 익힐 수 있는 수업을 개설합니다. 이 학기에는 심화 구문, 유형별 독해, 논리 독해 수업이 개설됩니다. 1학기 때 익혔던 개념들이 지문에 녹아드는 훈련을 하게 될 것입니다. 3학기에는 고난도 독해, 실전 모의고사, 미니 모의고사 수업이 개설되어 마지막 실전 연습을 통해 시간을 단축하고 정답률을 높이도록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에서 진행되는 수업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이해가 잘 되셨는지요?
지금부터는 월요일 1교시부터 일요일 11교시까지 일주일 동안 총 학습시간 77T 중에서 학생들마다 수강하게 되는 수업과 자기주도 학습, 즉 학과 습의 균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사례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학생은 메디컬 대학에 진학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년도 수능에서 수학 과탐 1개 과목은 1등급을 받았지만 국어가 3등급으로 조금 아쉽네요. A 학생은 필수 수업 5과목과 필수 선택 수업 중에서 언매, 미적, 화원, 지원을 선택하였고 자율 선택 수업에서는 EBS 연계 문학 독서, 미적 기출, 마지막으로 국어 실전 모의고사를 선택하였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 필수 수업 11T, 필수 선택 12T, 자율 선택 7T, 그리고 영어 듣기와 1일 테스트 3T를 포함하여 총 33T의 수업과 44T의 자습 시간으로 일주일 동안 학습하게 됩니다. B 학생의 경우는 언어 역량이 뛰어난 반면 수학이 많이 약한 학생입니다. 전년도 수능에서 국어와 영어는 각각 2등급과 1등급을 받았으나 수학을 4등급 기록했습니다. B 학생은 필수 수업 5과목 필수 선택 수업 중에서 언매, 미적분, 화원, 생원을 선택하였고 자율 선택 수업에서 수원 기출, 수투 기출, 미적 기출과 한국사, 국어 실전 모의고사를 선택하였습니다. 이 학생의 경우 필수 수업 11T, 필수 선택 12T, 자율 선택 수업 9T의 영어 듣기와 1일 테스트 3T를 포함하여 총 35T의 수업 진행과 42T의 자습 시간으로 일주일 동안 학습하게 됩니다. C 학생의 경우는 전반적으로 학력이 낮은 학생입니다. 그러다 보니 본인 스스로 수업을 많이 선택하게 되었는데 필수 수업 5과목 필수 선택 수업 중에서 화작, 기하, 생원, 지원을 선택하였고 자율 선택 수업에서 EBS 연계 문학 독서, 수원 기출, 수투 기출, 기하 기출, 영어 단어, 그리고 수리 논술과 국어 실전 모의고사까지 선택하였네요. 이 학생의 경우 필수 수업 11T, 필수 선택 12T, 자율 선택 수업 15T의 영어 듣기와 1일 테스트 3T를 포함하여 총 41T의 수업 진행과 36T의 자습 시간으로 일주일 동안 학습하게 됩니다. 예를 통해 살펴본 것처럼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에서는 학생들이 본인의 목표와 실력에 따라 같은 반에서도 저마다 다른 시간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마다의 시간표도 1학기부터 3학기까지 달라질 수 있기에 학과 습의 균형을 이루며 높은 성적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의 재수종합반 수업 구성 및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메디컬 진학을 목표로 최상위권 성적에 도전하는 수험생, 비약적 성적 향상을 목표로 2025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자연계열 수험생이라면 서초 메가스터디 기숙학원 의대관에서 그 꿈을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